자, to 부정사의 시제편으로 들어왔습니다. 뭐 원래 동사가 시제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동사 뭐 먹다 하면은 지금 먹는지 내일 먹는지 뭐 어제 먹었는지 이런 식으로 시제가 몇 가지 있어요. 동사에 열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to 부정사, 자, to 부정사는 원래는 오리지널은 동사였는데, 그러니까 동사적 성질 이러면은 시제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냥 그대로 두면서 뭐야? 명사로 변신을 시켰어. 완전히 이거를 뭐 어떻게 막 이렇게 개조를 해가지고 명사로 변신을 해버렸어. to를 붙이면서. 그러면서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로 이렇게 완전히 변신을 해놓고 명사 자리에 쓰거나 지금 형용사 자리에 쓰거나 부사 자리에 쓰거나 지금 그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그게 이제 백 퍼센트 다 바뀌면 좋을 텐데, 그죠? 백 퍼센트 다 바뀌면 명사로 백 퍼센트 완전히 변신, 형용사로 백 퍼센트 완전히 변신, 부사로. 그런데 한 내가 보기엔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그렇게 바뀌었고, 그러니까 명사로 바뀐 거야. 형용사로 바뀐 거야. 부사로 바뀐 거야. 나머지 오 퍼센트가 옛날 버릇이 그대로 있는 거야. 옛날 버릇. 이 스토리 그대로 저, 저, 어, 가는 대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옛날 버릇, 그럼 몇 퍼센트? 오 퍼센트 버릇. 옛날 버릇이 뭔데요? 옛날 버릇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바로 시제. 동사의 시제는 원래 열두 가지인데 이게 to 부정사로 변신하면서 옛날 버릇 오 퍼센트만 남아있다 그랬잖아요. 오 퍼센트. 그러니까 열두 가지를 다 가질 수는 없고, 열두 가지 다 가질 수는 없고 딱 두 가지만 가집니다. 그거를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딱 두 가지. 그러니까 시제를 약간 끝에, 그죠? 진화가 돼가지고 얘는 옛날 성질 조금은 가지고 있는데 그게 어떤, 어 뭐 지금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미 했던 것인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딱 두 개 정도만 이렇게 딱 기억을 해주십니다. 열두 개 다 시제가 그 안에 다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 두 개 정도. 아시겠죠? 그거를 기본으로 두고 이제 to 부정사 시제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